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아직도 그렇게 두려운가요? 세상 풍파 모두가 내게 찾아와 그대로 영원히 쉬고 싶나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힘차게 일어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 고난도 축복이라 말씀했는데 이길 힘을 주신 주를 찬양합니다. 고난 없는 축복은 없다 했는데 아직도 고난이 두려운가요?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을 만나보세요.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했네요. 넘치는 축복을 약속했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방패이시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며 살아갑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힘차게 또 한 번 일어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서운가요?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힘차게 또 한 번 기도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
교회 가는 길 햇빛이 비치는 거리 일요일이라 조용한 학교 아이들은 집에서 라랄라 음악이 흐르는 곳 파란색 커피집 지나 한 손엔 성경책 들고 언덕 위로 왼발 앞으로.
이 시간 같이 보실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아멘. 학생 청년들 사역하시는 사역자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은 아이들 사역하기가 참 힘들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아이들이 그저 멍하니 무표정으로 앉아서 웃지도 않고 대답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교회라도 오면 다행인데 학원 때문에 주일을 자꾸 빠지니까 아이들이 바뀌지를 않는다라는 것이죠. 믿음 생활을 하는 부모여도 주일에 아이들을 학원을 보냅니다. 어린아이 때 신앙이 참 중요한데 어린아이 때 또 학생 때에 이 신앙교육을 잘 받지 못하고 예배 생활을 잘 하지 못하고 그래서 신앙이 바로 서지 않으니까 청년이 되면 교회 밖으로 나가버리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더 이상 교회에서 아이들을 잡아주기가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을 사는 자녀 세대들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무얼 하든 열심히 부지런히 성실하게 사는 것보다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한 삶을 살아야 칭찬받기 때문입니다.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돈 생기지 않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을 그들의 부모들이 싫어합니다. 교회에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보내려고 하면 시간 낭비하고 다닌다고 끈질기게 교회 가는 것을 혼을 내고 못 가게 합니다. 젊은 세대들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얼 하든 만족이 없고 자신이 없고 우울하고 불만이 많고 자존감이 없습니다. 돈에 대한 열망이 예의나 책임감, 윤리, 도덕보다 앞서는 교육을 무의식적으로 받고 자라고 있는 세대가 바로 요즘 아이들 그리고 젊은 세대입니다. 오늘 말씀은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입니다. 성경도 시대를 미리 읽어서 부자에게 종으로 살지 않으려면 열심히 벌어서 부자가 되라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마태복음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는 한 청년이 영생을 얻는 방법을 예수님께 물으러 왔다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근심 가득한 얼굴로 발길을 돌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돌아간 이유에 대해 성경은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어지는 말씀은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질에 대한 탐욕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재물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탐닉하는 그 사람의 마음이 더 나쁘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이 없으면 물질을 채우느라, 또 물질이 너무 많으면 그 물질을 쓰느라 하나님이 계실 자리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부자가 되라 라는 말씀이 아니라 게으르고 부지런하지 않아서 가난하게 된 사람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살았지만 피치 못한 사정으로 가난하게 된 사람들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배짱이와 같이 일하기 싫어하고 힘든 일은 피하려고 하고 또 한방을 꿈꾸면서 성실하게 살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살다가 가난하게 되는 사람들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한 학생이 집을 구해주는 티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다른 친구에게 그날 나온 그 집 싸던데 오억밖에 안 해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온갖 매체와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오억이라는 돈은 이미 아이들에게도 쉽게 입에 오르내릴 수 있는 정도의 돈의 가치가 된 것입니다. 어제는 교육부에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달란트 잔치를 했는데요. 요즘같이 부족한 것 없이 풍성하게 누리면서 사는 시대에 아이들이 교회에서 준비한 물품들을 고르면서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있는 것을 보니 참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은 웬만한 것은 다 집에 있기 때문에 시시하게 생각하고 뭘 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아이들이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말도 다르고 행동도 다르고 사고가 다릅니다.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청년 한 명도 교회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서 교회 안에 있는 아이들과 너무나 많이 다른 것을 느꼈다라는 말을 저에게 와서 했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부를 열망하고 아이들조차도 부자가 되는 것을 꿈꾸는 세상입니다. 부자를 꿈꾸면 부자가 될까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 소유해야 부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질의 만족은 없습니다. 물질은 가져도 가져도 더 가지고 싶어집니다. 가진 것에 사람은 만족하지 못합니다. 만족이 안 되면 사람은 분노하고 절망하다가 결국은 무기력해집니다. 요즘에는 부자를 꿈꾸다가 오히려 가난한 사람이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부자를 꿈꾸면 열심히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정보를 잘 아는 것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다라고 해서 모두가 어떤 좋은 정보가 없는지 그러한 것에 정신이 다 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비트코인으로 큰 돈을 벌게 된 한 직장인이 직장을 그만두면서 모든 직장인들이 무기력감에 빠졌다라는 기사가 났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자가 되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요? 극소수의 그러한 행운을 거머쥔 사람이 되지 못하였다라고 해서 우리는 모두 절망하고 슬퍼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성실함의 끝은 분명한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에 대해 본인이 만족하지 못할 뿐입니다. 큰 돈을 벌 궁리를 하느라 하루하루를 그냥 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하루하루를 매일 성실하게 산 사람들은 분명하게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삶을 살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내가 그리고 나의 자녀들이 가난하게 살지 않기를 원한다면 먼저는 만족함을 알고 감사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그 영과 육체가 모두 건강해야 합니다. 마음이 먼저 가난해져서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질투하고 그래서 스스로 절망하고 무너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돈이 많아도 더 가진 사람들과 비교하여서 절망합니다. 물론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정상적이지 않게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때문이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그것에 지나치게 민감할 필요가 있을까요? 부자를 꿈꾸지만 현실적으로 되지 않아서 빚을 내서 부자 흉내를 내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상이 이상하게 변해가면서 사람도 이상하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사는 사람은 그의 영이 건강합니다. 주눅들지 않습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게으르게 살지 않습니다. 말씀 안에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게 된 아이들은 공부하지 말래도 스스로 공부합니다. 게을러서도 가난해지지만 욕심이 과해도 가난해지고 빚을 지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일도 성실히, 공부도 성실히, 신앙생활도 성실히 하는 그 하루하루가 모아지면 달라진 나의 모습을, 달라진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달라진 나의 삶과 달라진 나의 가치관과 달라진 나의 신앙의 모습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세상 따라가느라 사람에게 빚진 자, 사단에게 빚진 자가 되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